50년간 죽었다고 믿었던 형이 북한군 장성이 되어 나타났다. 한국전쟁 때 헤어진 두 형제. 동생은 남한에서 가난하게 살았고 형은 북한에서 최고의 권력을 누렸다. 판문점 회담장에서 마주친 순간 모든 것이 멈췄다. 같은 피를 나눈 형제가 50년간 적으로 살았다는 사실. 이념이 갈라놓은 가족의 비극이 시작된다. 1950년 6월 24일 서울 명동. 16살 김민호와 14살 동생 김성호는 행복했다. 아버지는 작은 양복점을 운영했고 어머니는 명동 거리에서 과일 장사를 했다. 가난했지만 가족은 단란했다. 민호는 동생을 무척 아꼈다. 성호야, 형이 열심히 공부해서 너 대학 보낼 거야. 성호는 형을 존경했다. 형, 나도 형처럼 될 거야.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6월 25일 새벽, 모든 것이 바뀌었다. 전쟁이 시작되었다. 포성이 하늘을 가르고 사람들은 비명을 질렀다. 아버지가 두 아들을 불렀다. 민호야, 성호야. 일단 피난 가자. 부산으로 가야 해. 가족은 서울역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이미 수만 명의 사람들이 기차를 타려고 몰려들었다. 혼란 속에서 민호는 동생의 손을 꽉 잡았다. 성호야, 형 손 놓지 마. 하지만 군중의 물결이 두 형제를 밀어냈다. 형! 형! 성호의 비명이 들렸다. 민호는 동생을 찾으려 했지만 불가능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사이를 가로막았다. 성호야, 어디야? 민호는 울부짖었다. 하지만 동생은 보이지 않았다. 기차가 출발했다. 민호는 부모님과 함께 기차에 탔지만 성호는 없었다. 아버지, 성호가 없어요. 아버지는 창밖을 보며 말했다. 다음 기차를 탈 거야. 부산에서 만나자. 하지만 성호는 부산에 오지 않았다. 민호 가족은 석 달을 기다렸다. 성호는 나타나지 않았다. 아버지는 서울로 돌아가 찾아보겠다고 했지만 그때 낙동강 전투가 벌어졌다. 돌아갈 수 없었다. 여러분도 가족과 헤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름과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1950년 9월 인천 상륙작전 성공 후 민호 가족은 서울로 돌아왔다. 명동의 집은 폐허가 되어 있었다. 민호는 미친 듯이 성호를 찾았다. 경찰서, 병원, 피난민 수용소. 어디에도 성호는 없었다. 1951년 봄 민호는 육군에 입대했다. 17살이었다. 성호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민호는 그렇게 믿었다. 하지만 전선에서도 동생은 찾을 수 없었다. 1953년 휴전 후 민호는 전역했다. 성호는 끝내 나타나지 않았다. 가족은 성호가 죽었다고 결론 내렸다. 아버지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1955년에 세상을 떠났다. 어머니는 1960년에 뒤따라갔다. 민호는 혼자 남았다. 동생을 지키지 못한 죄책감에 평생 시달렸다. 민호는 결혼했고 아들 둘을 낳았다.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며 평범하게 살았다. 하지만 밤마다 꿈을 꿨다. 성호가 형 하고 부르는 꿈을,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은데 항상 사라지는 꿈을. 그렇게 50년이 흘렀다. 민호는 74세가 되었고 성호는 72세가 되었을 것이다. 만약 살아있다면. 2000년 6월 남북정상회담이 열렸다. 평양에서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만났다. 민호는 텔레비전으로 회담을 지켜봤다. 북한 고위 장성들이 나란히 서 있는 장면이 나왔다. 그때 민호의 심장이 멈췄다. 한 장성의 얼굴, 70대로 보이는 그 남자의 얼굴이 너무나 익숙했다. 성호, 성호야. 민호는 텔레비전에 다가갔다. 하지만 화면은 곧 다른 장면으로 바뀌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호는 며칠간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내가 잘못 본 건가? 하지만 너무 닮았어. 민호는 국방부에 전화했다. 혹시 북한군 장성 명단을 볼 수 있나요? 직원은 거절했다. 민감한 정보입니다. 민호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산가족 찾기 단체에 연락했다. 제 동생을 찾고 싶습니다. 1950년에 헤어졌어요. 상담원이 물었다. 혹시 북한에 계실 가능성이 있나요? 민호가 대답했다. 그럴지도 모릅니다. 2002년 드디어 이산가족 상봉이 시작되었다. 민호는 신청서를 냈다. 김성호, 1946년생, 1950년 서울역에서 실종. 하지만 명단에 성호의 이름은 없었다. 민호는 좌절했다. 2007년 두 번째 정상회담이 열렸다. 이번에는 노무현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했다. 민호는 다시 텔레비전을 주시했다. 환영 행사에 북한 고위층이 모두 나왔다. 그리고 민호는 다시 그를 봤다. 77세 정도로 보이는 북한군 상장. 군복에 훈장이 가득했다. 카메라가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했다. 민호는 확신했다. 성호다. 저 사람이 성호야. 민호는 화면을 캡처했다. 아들에게 보여줬다. 이 사람 좀 봐. 이 사람이 내 삼촌 같아. 아들은 의아해했다. 아버지, 삼촌은 50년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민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살아있어. 북한군 장성이 됐어. 아들은 아버지를 말렸다. 아버지, 너무 그리워서 착각하시는 거예요. 50년이 지났는데 얼굴로 확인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민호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안다. 저 사람이 내 동생이야. 형제는 알아볼 수 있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민호는 정부기관에 탄원서를 냈다. 제 동생이 북한군 장성입니다. 확인해 주십시오. 하지만 답은 차갑게 돌아왔다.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북한 고위층의 신상정보는 극비입니다. 민호는 포기하지 않았다. 탈북자 단체에 연락했다. 사진을 보여주며 물었다. 이 사람 아십니까? 한 탈북자가 사진을 보고 고개를 끄덕였다. 김철산 상장이요. 인민군 전략사령부 부사령관입니다. 북한에서 아주 높은 사람이에요. 민호의 심장이 뛰었다. 김철산, 본명은 아니겠죠? 탈북자가 말했다. 북한에서는 혁명가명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고위층은. 민호가 다급히 물었다. 그 사람에 대해 더 알려주실 수 있나요? 탈북자가 기억을 더듬었다. 1950년대 초에 북한에 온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어린 나이에 입당했고 전쟁 영웅으로 빠르게 승진했죠. 김일성 주석의 총애를 받았어요. 가족은 없다고 들었어요. 독신이래요. 민호는 눈물을 흘렸다. 그게 내 동생이야. 분명해. 1950년에 헤어졌고 북한에 갔고 새 이름을 받았어. 탈북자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어르신, 그분은 이제 북한의 핵심 인물이에요. 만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민호는 고개를 숙였다. 알아. 하지만 적어도 살아있다는 걸 알았어. 그것만으로도 감사해. 2018년 남북정상회담이 또다시 열렸다. 이번에는 판문점에서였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만났다. 민호는 이제 84세였다. 건강이 좋지 않았지만 텔레비전 앞을 지켰다. 북한 수행단이 판문점에 도착했다. 고위 장성들이 줄지어 나왔다. 그리고 민호는 다시 그를 봤다. 이제 82세가 된 김철산 상장. 머리는 백발이 되었지만 눈빛은 여전했다. 회담이 끝나고 두 정상이 악수했다. 그 뒤에서 수행원들도 악수했다. 김철산도 남한 관계자들과 악수했다. 카메라가 그의 표정을 잡았다. 그 순간 민호는 눈물을 흘렸다. 성호야, 형이 여기 있어. 형이 봐. 민호는 청와대에 편지를 썼다. 떨리는 손으로. 대통령님께, 저는 김민호, 84세입니다. 제 동생 김성호가 북한군 김철산 상장인 것 같습니다. 부디 확인해 주십시오.
50년을 기다렸습니다. 한 달 후 민호는 전화를 받았다. 김민호 어르신이십니까? 통일부입니다. 민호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네, 제가 김민호입니다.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어르신의 사연을 북측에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답변이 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호는 숨을 멈췄다. 뭐라고 했습니까? 직원이 말했다. 김철산 상장이 확인했습니다. 그분이 어르신의 동생이 맞습니다. 민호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정말, 정말입니까? 직원이 계속했다. 상장께서 편지를 보내셨습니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날 민호는 두툼한 봉투를 받았다. 손이 떨려서 봉투를 열 수가 없었다. 아들이 대신 열었다. 편지였다. 성호의, 아니, 김철산의 편지였다. 형님께 50년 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김성호, 지금의 김철산입니다. 형님, 오랜 세월 죽은 줄 알고 사셨죠. 저도 형님이 전사하신 줄 알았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서울역에서 형님 손을 놓쳤을 때가 생생합니다. 저는 군중에 휩쓸려 북쪽으로 밀려갔습니다. 북한군에게 발견되어 평양으로 끌려갔습니다. 14살 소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항했습니다. 나는 남한 사람이야. 서울로 돌려보내줘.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고아원에 보내졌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 김철산. 시간이 지나며 저는 바뀌었습니다. 아니, 바뀔 수밖에 없었습니다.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북한의 이념을 받아들였고 군에 입대했습니다. 전쟁 영웅이 되었고 승진했습니다. 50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북한군 상장입니다. 권력이 있고 명예가 있습니다. 하지만 형님, 단 하루도 형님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밤마다 꿈을 꿉니다. 서울역에서 형님 손을 놓쳤던 그날을. 민호는 편지를 읽으며 울었다. 아들이 계속 읽었다. 형님, 저는 이제 북한 사람입니다. 50년을 북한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14살 김성호가 살고 있습니다. 형을 그리워하는 동생이 살고 있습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형님을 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 신분상 불가능합니다. 저는 북한의 고위층입니다. 남한 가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험합니다. 이 편지를 쓰는 것만으로도 위험을 무릅쓰는 것입니다. 형님, 용서하세요. 제가 북한군 장성이 된 것을, 형님과 싸운 적의 편에 선 것을. 하지만 저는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살기 위해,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성공하기 위해 이 길을 걸었습니다. 형님은 어떻게 사셨나요? 행복하셨나요?
가족은 잘 계신가요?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제 진짜 가족은 서울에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형님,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통일이 되면 그때는 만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이렇게 편지로만 인사를 나누고 끝날까요? 미안합니다, 형님. 그리고 사랑합니다. 영원한 동생 김성호, 김철산, 올림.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민호는 한참을 울었다. 그리고 답장을 썼다. 성호야, 형이다. 네가 살아있어서 다행이야. 북한군 장성이 됐든 무엇이 됐든 상관없어. 너는 내 동생이야. 너를 지키지 못해서 미안해. 그날 네 손을 더 꽉 잡았어야 했어. 50년간 그 죄책감에 시달렸어. 하지만 이제 알았어. 너는 살아있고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성호야, 너를 원망하지 않아. 네가 북한에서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을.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전쟁이 우리를 갈라놓은 거야. 이념이 우리를 적으로 만든 거야. 너에게는 미안하지만 형은 행복했어. 결혼했고 아들 둘을 낳았어. 가난했지만 가족은 화목했어. 손주도 셋이나 있어. 하지만 항상 네가 그리웠어. 만나고 싶어. 너를 안아주고 싶어. 50년 전처럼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싶어. 하지만 내 말이 맞아. 우리는 아마 만날 수 없을 거야. 너는 북한의 장성이고 나는 남한의 평범한 노인이니까. 하지만 괜찮아. 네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편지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 성호야, 통일이 되기를 기도하자. 그때는 우리가 만날 수 있을 거야. 형제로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날까지 건강해라. 형도 건강하게 살게. 사랑한다, 동생아. 영원한 형 김민호. 편지는 북으로 전달되었다. 한 달에 한 번씩 두 형제는 편지를 주고받았다. 50년간 못다한 이야기를 했다. 어린 시절 추억, 부모님 이야기, 각자의 삶. 민호는 성호에게 말했다. 어머니는 네가 죽었다고 믿고 돌아가셨어. 마지막까지 내 이름을 부르셨어. 성호는 답장에 썼다. 형님, 어머니 무덤에 절 좀 해주세요. 불효자를 용서해달라고. 2019년 여름 민호가 위독해졌다. 85세 암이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도 민호는 성호의 편지를 기다렸다. 마지막 편지가 도착했다. 형님, 제발 버티세요. 저도 곧 은퇴합니다. 그러면 덜 감시받을 겁니다. 어쩌면 형님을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제발 죽지 마세요. 하지만 민호는 답장을 쓸 기운이 없었다. 아들이 대신 썼다. 삼촌께 아버지가 많이 아프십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날 수는 없을까요? 일주일 후 놀라운 소식이 왔다. 김철산 상장이 특별 허가를 받아 판문점에 나옵니다. 김민호 어르신도 나오실 수 있습니다. 2019년 8월 15일 광복절, 판문점 평화의 집. 민호는 휠체어에 실려왔다. 몸무게는 40kg도 안 됐다. 하지만 눈빛은 살아있었다. 문이 열렸다. 북한 측에서 한 노인이 걸어 들어왔다. 82세 김철산. 군복을 입었고 훈장이 가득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두 형제가 마주봤다. 50년 만이었다. 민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성호야, 형이다. 철산은 달려가 형 앞에 무릎을 꿇었다. 형님, 형님. 두 노인은 껴안고 울었다. 30분이 주어졌다. 단 30분. 50년을 기다려 30분. 민호가 동생의 얼굴을 쓰다듬었다. 많이 늙었구나. 하지만 여전히 내 동생이야. 철산이 형의 손을 잡았다. 형님, 미안해요. 형님과 다른 편에 서서. 민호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너는 살아남았어. 그것만으로도 자랑스러워. 철산이 울면서 말했다. 형님, 저는 형님과 싸웠어요. 전쟁 중에. 어쩌면 형님 부대와 마주쳤을지도 몰라요. 민호가 동생의 머리를 안았다. 괜찮아. 그건 전쟁이었어. 우리 잘못이 아니야. 이념이 우리를 갈라놓은 거야. 두 형제는 남은 시간 동안 손을 놓지 않았다. 30분이 끝났다. 북한 관계자가 다가왔다. 상장 동지, 시간입니다. 철산은 일어섰다. 형님, 이게 마지막인가요? 민호가 웃으며 말했다. 아니야. 우리 저승에서 만나자. 거기서는 남도 북도 없을 거야. 철산은 형에게 마지막 경례를 했다. 북한군 상장의 경례가 아니라 14살 동생의 경례였다. 형님, 사랑합니다. 민호가 대답했다. 나도 사랑한다, 동생아. 철산은 문을 나갔다. 뒤돌아보며 손을 흔들었다. 민호도 휠체어에서 손을 흔들었다. 문이 닫혔다. 다시 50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르는 이별이었다. 한 달 후 민호는 세상을 떠났다. 마지막 말은 성호야, 형 먼저 간다 였다. 장례식 날 북에서 조화가 왔다. 사랑하는 형님께. 영원한 동생 김성호. 2020년 코로나로 남북관계가 다시 단절되었다. 철산은 평양에서 홀로 형을 그리워했다. 밤마다 판문점에서의 30분을 떠올렸다. 형의 마른 손, 따뜻한 눈빛, 용서의 말. 2023년 철산도 세상을 떠났다. 86세였다. 임종 직전 그는 간호사에게 부탁했다. 내 군복을 벗겨줘. 평범한 옷을 입혀줘. 나는 나는 김성호로 죽고 싶어. 철산의 무덤에는 두 개의 이름이 새겨졌다. 김철산, 김성호, 1903년 23. 북한군 상장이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영원한 동생이었던 사람. 남쪽 서울 어느 공동묘지에는 민호의 무덤이 있다. 묘비에 새겨진 글. 김민호, 1903 4 2019. 50년을 동생을 기다린 형. 마지막 30분 행복했던 형. 두 무덤은 200km 떨어져 있다. 갈 수 없는 거리. 하지만 두 형제는 이제 자유롭다. 이념도 국경도 군복도 없는 곳에서 다시 만났을 것이다. 어딘가에서 14살 성호가 형! 하고 부르면 16살 민호가 왔어! 하고 대답하는 곳. 그곳에서 두 형제는 영원히 함께일 것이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보고 무엇을 느끼셨나요? 이념은 가족보다 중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